어머니, 임영숙 시 낭송. 나의 마음속 깊이 자리한 등대는 바로 어머니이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한치도 구분 못하는 어둠에서 광활한 바다 위에 떠있는 부초에게 바른 길만을 인도해 주던 그녀는 바로 어머니이었습니다. 어른이 된 지금 하늘에 떠있는 별을 바라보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어머니처럼 자라고 있지는 않은 듯해서 눈가를 촉촉히 적십니다.
네가 있어서 참 좋다. 오충시 권다빈 낭송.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야기, 누구도 들어선 안 되는 이야기, 모두 들어주는 네가 있어서 참 좋다. 가만 가만 들어주고선 따뜻하게 품어주기도 하는, 가끔은 눈물로 대신 울어주는 네가 있어서 참 좋다. 바람 따라 실려보내고 구름에 두둥실 날려보내고 아무도 모르게 땅속에 묻어버리는 네가 있어서 참 좋다. 할 수 없는 이야기, 들어선 안 되는 이야기, 하루에도 몇 번씩 하늘 높이 다양한 얼굴로 날 지켜봐주는 네가 있어서 참 좋기만 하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푸시킨 시 문수일 낭송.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을 견디면 기쁨의 날이 찾아오리니 마음은 미래에 살고 현재는 늘 괴로운 법. 모든 것은 순간이며 지나가는 것이나 지나간 것은 훗날 다시 그리워지리니.
늦가을 모퉁이에서. 오충시. 서영화 낭송. 붉은 홍조를 띠며 방긋 웃던 얼굴은 어느새 황달 걸린 노인처럼 누렇게 퇴색되고 밤새 비바람에 시달리던 이파리들 땅바닥으로 쓰러져 간다. 낙엽 밟는 소리 바스락. 설레며 너를 그리던 날도 축축한 몸 진저리 치며 먼 데서 흐느끼는가. 나뭇가지에 처연하게 매달린 잎새마저 쓸쓸히 쓸쓸하게 혹독하게 닥쳐올 겨울바람을 기다리는데 가을이 쓰러지는 거리에서 우두커니 갈 길을 잃는다. 가을이 쓰러지는 소리를 밟는다.
벚꽃길 걷다 보면. 오충시 낭송 이옥미. 망울망울 물오른 꽃 몽우리 길가에 늘어서 온 세상 하얗게 유혹하네. 꽃길을 찾은 사람들 봄에 취해서 강물에 비치네. 향기에 취해서 노을춤 추네.
그 길 걷다 보면 침략의 선홍빛 울컥 올라오기도 하는데 무명치마에 젖어든 비멍 검붉게 번져 가는데 저 아름다운 꽃망울 속에 제살 떨어져 나간 우리의 서름 어른거려 마냥 즐겁지만은 않네.
멈춰 세어볼까. 오충시 박예숙 낭송. 쓸쓸하게 붙어있는 달력 한 장. 십이월 벼랑에서 달랑 혼자 버티는 모습 처량하다. 미래의 이별은 꿈도 못 꾼 채 옹기종기 살갑게 서로 기대어 한 해를 시작했던 그림과 숫자들. 시간이 가면 또 한 장 한 장씩 찢기고 더럽혀져 돌아오지 못하겠지. 유치아로 그려넣어 멈춰 세어볼까.
별.
별.
김수호.
장세준 낭송.
밤하늘 보며 입을 크게 벌려 별을 삼켰다.
몸 안을 휘저으며 날아다니는 별.
내 안의 욕심과 만나면서 빛을 잃는다.
방안을 보며 입을 크게 벌려 제자리로 보내준다.
편하게 잠들 수 있는 밤. 별도 함께 자리에 눕는다.
까르륵 까르륵 오충식 한선 낭송. 까르륵 까르륵 웃음소리 톡톡 굴러서 이십삼 층 창문을 넘어가네. 하마, 기린, 코끼리, 토끼, 호랑이. 엄마가 말하는 대로 십삼 개월 아이의 손은 동물농장. 뽀로로 뮤직하우스 담장으로 얼굴을 내밀었다가 대문 틈에 숨었다가 숨바꼭질 놀이에 온통 까르륵 까르륵.
아비는 당직하고 돌아와 쉬지도 못하는 딸이 예전에 내내 서성이는데 딸은 예쁜 제 딸만 보며 까르륵 까르륵. 행복 바이러스가 이십삼 층을 쉴 새 없이 오르내리며 온 세상을 까르륵 까르륵.
철근 숲 오충. 갈아엎은 논밭에서 꿈틀꿈틀 철근이 자라나네. 쑥쑥 자라난 철근들은 옷을 입고 안경을 쓰고 분화장, 꽃단장, 이 군락 저 군락 숲을 이루네. 쭉쭉 솟아오른 몸통은 점점 높아져 하늘과 맞닿을 만큼 훌쩍 올라섰네. 슬그머니 옆으로 드러누워 갈아엎을 새 경작지 찾아 발 얹네. 철근 사이에서 악고비 동이 트는 아침, 보금자리라는 이름으로 토끼의 심장부 역할로 자리매김하네.
세 번 들은 이야기. 아프가니스탄 여섯 살 소녀의 일기장. 오충 시. 떠오르는 밝은 태양을 바라보며 아름다운 꿈을 가지는 아침이었다. 가족들의 아침 식사를 위해 빵을 사러 갔다. 몇 개 줄까? 다섯 개요. 보통 두세 개를 먹는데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다섯 개씩이나 먹는구나. 소녀가 처음으로 들은 말이었다.
빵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곁으로 다가오는 어느 소년에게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더럽고 냄새나. 소년을 잡아끌며 그 엄마가 귓속말 한다. 소녀가 들은 두 번째 말이었다. 다시는 빵을 사러 가지 않겠다고 집으로 돌아와 우는 소녀에게 아빠는 참고 인내해야 한다. 너는 아프가니스탄이니까. 소녀가 들은 세 번째 말이었다. 그날 이후 밝은 태양과 아름다운 꿈은 소녀의 가슴 속에서 사라져 버렸다.